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도 퇴근을 하고 오니까 깜짝 놀랐어요. 대문 앞에 너무 큰 스티로폼 박스가 있어가지고 수수가 이렇게나 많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풀어서 보니까 아마 분채 온 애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고, 요 아이들은 어디서 왔냐 하면 환희다육님 라이브 방송에서 품은 아들인데, 요 아이가 사실은 먼저 주에 왔어야 했는데 수수가 집안에 조금 일이 있어 가지고 조금 늦게 택배를 받았습니다. 요 아이들 풀면서 하나하나 풀면서 글쎄요, 어떤 대화를 할지도 저도 모르지만 일단은 궁금한 거는 요 아이들 어떤 아이들을 품었는지 궁금한데, 이걸 언제 이렇게 다 풀어? <laughs> 미치겠네 진짜. <laughs> 이게 환희다육님 라이브 방송에서 요 아이들이 어느 분의 아이들인지 수수는 잘 모릅니다. 다만 조화꽃님이 포장을 해서 왔습니다. <laughs> 왔는데 어느 분의 아이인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뭐 이렇게 풀어서 언제 풀겠노? 가위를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나 진짜 가위를 분명히 밖에서 썼는데 어디다 놨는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격 나오죠 진짜. 자, 요렇게 그냥 휴지를, 이거 가보시는 이렇게 포장을 하신 분 생각하면 천천히 천천히 풀어야 하는 게 맞지만 <laughs> 그냥 성격대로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쏨에 쌓여서 왔네요. 쌓여서 왔고 나는 잠깐 내려가거라. 요 아이가 뭘까요? 와. <laughs> 야가 가네. 요거 블랙사바스. 요 아이를 사실은 그날 영상에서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 봐놨다가 달라 소리는 못하고 그거 팔으라고 했더니 나중에 통화를 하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통화를 사실 하지 못했어요. 한이다육님도 전화가 안 오시고 저도 전화를 일이 있어서 못 해보고, 그러고 일이 조금 진정이 되고 나서 전화를 드려서 얘도 같이 보내라고 하니까 너무 이뻐서 안 된다고 자구를 띄어서 보내면 안 되겠냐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냥 통째로 다 보내라고 앙사를 좀 지겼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요 아이가 블랙사바스. 근데 뭐야, 이름표가 안 보이잖아. 아이고야. 일단은 요 아이는 하나는 풀었고요. 다른 아이들은 풀어서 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일 큰 아이가 하나 남았어요. 엄청나게 큰데 얘가 분채 왔어요. 분채. 요 아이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분채 왔기 때문에 화분 밑에 있는 쪽으로 뭐 휴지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야 세상에나, 요거 포장한다고 얼마나 힘들으실까. <laughs> 수수는 다육이를 사실은 포장을 못해서 나눔도 못한답니다. <laughs> 진짜 포장 다른 거 다 잘하는데 이 포장은 아무리 해봐도 이쁘게 그리고 단단하게가 안 되더라고요. 정말 엉성하고 좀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 근데 다른 일은 아이고야 세상에. 그래, 요 아이 수수가 찜했었지. 엄청나게 큰 아이입니다. <laughs> 크고 그리고 와 화면에서 봤을 때보다 굉장히 이쁜데요. 지금 밤이라서 얘가 지금 크게 잘 안 보이시죠? 사이즈 완전 대박. 우와 세상에나. 요 아이가 <laughs> 몇 번이야? 601번? 601번. 요 아이가 이름이 뭐냐 하면 에코제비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얘가 가격이 너무 싸게 나왔더라고요. 상상 외로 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얼른 그냥 놔줘 하면서 <laughs> 놔줘 했더니 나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번호를 써 올리고, 근데 거기 다육이들은 전부 다 풀이랑 같이 사네요. 완전신의 풀. 얘도 풀이 막 나고. 자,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요 아이가 수수가 사실 요 아이를 하나 가지고 싶기는 했어요. 밑에 하엽이 많네요. 분갈이 하면서 하엽 정리하면 또 굉장히 재미있을 듯 합니다. 근데 이름표는 어디 간 거야? 왜 이름표가 없어? 하여튼 요 아이는 에코제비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크고 뭐 20cm도 넘을 것 같은 그런 아이고, 요 아이는 수수가 앙사를 시켜서 온 아이 블랙사바스. 요 아이도 환희다육님 이름표가 없습니다. 와, 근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얀 분가루를 바르면서 이렇게 살짝 색감이 나오는 요런 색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 아직 어린 동이긴 하지만 수수는 이제 요런 아이들로 다육이를 한번 키워볼까 합니다. 뭐 많이 묵은 아이들보다는 요렇게 요 아이들은 청년 다육이보다는 살짝 어리다고 해야 되겠네요. 뭐 살짝 어린 아이긴 하지만 뭐 수수가 잘 케어해서 키우면 되니까. 자, 첫 번째로 요 아이가 핫세포 하는 아이랍니다. 핫세포라는 요런 아이를 하나 품었고요. 조만간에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흙이 촉촉해져서 왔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델리아라는 아이고, 요 아이도 사이즈가 그닥 작은 건 아니지만 이제 수수가 크게 키운다기보다는 작게 키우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요 아이는 요 화분에 그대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흙만 바꿔서 요런 델리아라는 아이가 하나 왔고요.
분갈이를 해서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84번 너는 이름이 뭐니? 얘가 고구려인가? 고구려 맞네요. <laughs> 수수도 아는 게 있다. 자, 요 아이는 고구려라는 아이. 이렇게 하나를 품었습니다. 그날 굉장히 가성비 착하게 아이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큰 다육이보다는 작은 다육이가 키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또 변했습니다. 수시로 변하는 게 우리 다육맘이 아닌가 싶어요. 수수도 이제는 크게 키우는 것보다 아주 작게 단단하게 야물딱지게 키우는 게 수수의 꿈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 하나를 품었는데요. 요 아이가 뭐야? 단정이. 단정이라는 이름입니다. 지금은 그닥 단정해 보이지 않아요. 단정해 보이지 않는데 요거는 이제 수수에게 왔으니까 수수가 단정하게 키우는 게 수수의 숙제가 아닌가 싶네요. 이렇게 몇 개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두두두두 요 아이 아메스트로금. 요 아이는 그날 굉장히 이벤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많이 하시는데 뭐 수수가 되겠나 했더니 세상에나 요 아메스트로 금이 하나 됐습니다. 그래서 수수에게 온 아이고요. 요 아이 수수는 사실 수수네 옥상에 금이 잘 맞지가 않는 것 같아요. 햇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자꾸 해를 피해서 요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를 하다 보니까 금다육이들이 예쁘게 안 자라더라고요. 예쁘게 안 자라는데 요 아이도 이쁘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아메스트로 금이 이벤트로 온 아이고요. 그래서 몇 종류야? 6개, 7개. 아, 또 7개의 가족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제부터는 정말 자제를 해야 되겠고, 수순에 있는 아이들만 해도 이제는 그 아이들만 자구를 띄서 키워도 아마도 굉장히 화분 개체수가 많이 늘어날 것 같아서 이제는 아이들을 품는다기보다는 수순의 집에서 자구를 달아내는 아이들 뭐 이렇게 자구 커팅을 해서 말려서 심어도 심고 또 이쁘게 잘 자라면 또 뭐 어떻게 나중에 하든가 하고, 일단은 많이 자제를 해야 되는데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 아이 어떡할 거야. 커도 커도 너무 커. 와, 이렇게 클 줄 알았더라면, 아, 세상에. <laughs> 요거도 좀 <laughs> 작았으면 좋았을 것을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요 아이도 흙을 좀 박하게 해가지고 좀 작아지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수형을. 일단 수순에 왔으니까 모든 수형은 수수가 잡아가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언박싱이었습니다.